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선물거래소 에이콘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빗코탑의 박성우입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빗코탑은 2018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한국에서 12번째 암호화폐 거래소를 오픈했고 현재는 해외 거래소 및 국내 거래소 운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는 블록체인 분야에서 거래 시스템에 특화된 기업으로서 현물, 선물, 옵션뿐만 아니라 NFT, DeFi 같은 플랫폼까지 개발이 가능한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주식 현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라던가 유명한 게 뭐가 있죠?
LG 에너지 솔루션.
LG 에너지 솔루션, 네, 배틀그라운드 만든 업체가 크래프톤 같은 주식을 거래하시게 되는데 그는 현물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 근데 내가 기술주에 투자하겠다, 바이오주에 투자하겠다, 이런 섹터를 묶어서 지수화한 것들이 ETF나 ETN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레버리지라고 해서 약간의 돈을 보태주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들을 암호화폐 파트에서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외국계 증권사에서 이 투자 권유 대행이라고 이제 펀드 같은 영업을 했었습니다. 이제 본사가 대만에 있고요. 이 금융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는데 그게 첫 참석지가 홍콩이었습니다. 홍콩은 지폐 종류가 5종류가 있습니다. 10,000원짜리 종류가 5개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 화폐가 5개가
네, 10,000원짜리인데 5개인데 그를 각 은행들이 돌아가면서 발권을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던 국내 금융 시스템이랑 해외 금융 시스템이 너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아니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하다가 맞구나. 그래서 각 나라의 금융 시스템에 관심을 가지다가 이 암호화폐 쪽이 미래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해서 2020년도에 무게 중심을 전통금융에서 이제 암호화폐 쪽으로 옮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규제입니다. 네, 우리 한국이 잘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방어력이 만렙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투자자 보호 및 <clears throat> 자산 보호 측면에서 보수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합니다. 자산을 지키는 데는 장점이지만 새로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따라가는 데는 이 규제라는 장벽이 있는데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까지도 고민을 하다가 작년에 특금법부터 이제 오늘 업비트가 트래블 룰을 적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트래블 룰 같은 이 제도화가 되는 걸 보면서 아, 이 시장이 더 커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로는 이제 투자자 및 고객들에 대한 이해도입니다. 주식이라고 생각하면 쉬우신데 암호화폐라고 하면 아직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1,300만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시장성 및 고객의 이해도도 많이 높아져서 사업을 강하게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할 때는 작게 내 돈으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나간다고 이 선배님들한테 배웠는데 요즘 시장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의 독자적인 기술과 이 자본의 힘이 융합됐을 때 정말 이 시장을 리드하는 기업이 탄생한다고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술은 있으니 이제 자본만 있으면 됩니다. 네, 시장을 리드할 수 있게 좋은 분과 조인됐으면 좋겠습니다.